전기기사 실기 이천이십오 년 일 회 문제입니다. 비상용 예비전원 설비의 조건 및 분류에 관한 문제가 나왔는데요. 자, 여기서 비상용 예비전원 설비라고 하면은 정전이 났다거나 주전원이 끊겼을 때 자동으로 다시 전원을 공급해주는 장치를 이야기합니다. 자, 이때 몇 초 안에 자동으로 다시 전원이 공급되느냐를 기준으로 나누게 되는데요. 자, 기억해 주실 때는 보통 차단 기준으로 이렇게 반으로 나눠주세요. 그러면은 위아래가 대칭입니다. 자, 오 초, 십오 초 있죠? 오랑 일, 오만 기억하시면은 이 위쪽은 뭐다? 아, 소수점만 붙이면 된다. 오 초 위에는 영 점 오 초가 있고요. 다음 십오 초의 반대편에는 영 점 일오 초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오랑 십오 기억하면은 나머지는 소수점만 붙여줘라. 그리고 그 전에는 아, 연속적인 전원 공급 영 초라고 볼 수 있겠죠. 연속적인 공급, 그리고 장시간 차단은 십오 초가 마지막에 나왔으니까 십오 초 내에 공급이 되는 게 중간 차단, 그 다음 단계는 십오 초 이후에 공급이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.